칫, 엄마 아빠는 내 마음도 모르면서.
알다가도 모를 아이 마음. 자녀에 대한 모든 고민을 속 시원히 풀어드립니다. 내 아이를 부탁해.
안녕하세요. 저는 7살, 5살 자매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말도 잘 듣고 제 이야기에 자주 웃던 첫째 딸이 요즘엔 너무 떼를 써서 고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미운 7살이라고 하는지 실감하고 있는데요. 평상시 아이들의 의견을 존중하며 키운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엔 그런 엄마인 저를 우습게 아는 것 같아요. 제가 안 된다고 이야기하거나 자신의 뜻을 거절하려고 하면 날카롭게 행동하며 엄마도 이렇게 행동한 적 있잖아라며 저에게 말대꾸를 하곤 합니다. 되도록 크게 화내거나 혼내면서 자녀를 키우고 싶지 않았는데 아이가 이렇게 행동할 때마다 저도 화가 나서 큰 소리를 치게 되는 것 같아요. 7살 딸아이의 떼쓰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아이를 부탁해서 알려주세요. 자녀에 대한 고민을 시원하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내 아이를 부탁해. 이 시간 함께해 주시는 순천제일대학교 유아교육학과 강숙현 교수와 이야기 나눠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사연은 떼쓰기가 심해진 7살 여자아이 이야기입니다. 교수님께서는 7살 아이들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아이들 요구에 강하게 거절도 하지 않고 또 해서는 안 되는 걸 차근차근 설명하면서 차분하게 길렀는데도요. 엄마가 거절할 것 같은 분위기를 아이들이 쉽게 알아챕니다. 그리고 먼저 반대로 말하고 떼쓰는 행동이 막 강해지게 되면 이때는 엄마들이 너무나도 당황하시거든요. 또 달래도 설명해도 통하지도 않고 참아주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 정말 힘겨루기가 하루 일상의 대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아이는 더 난리를 치고 떼를 부리게 되고 점점 더 엄마들도 지도해주기가 난감하게 되고요. 이렇게 아이 기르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그런 한탄을 많이 듣습니다. 부모들에게 가장 큰 스트레스가 바로 이 아이들의 떼쓰기 행동인데요. 이 떼쓰기라고 하는 걸 정의를 내려보면 부당한 요구를 들어달라고 고집을 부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모들 입장에서는 떼쓰기라고 이해를 하시지만 실은 아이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최대로 또 최선의 방법을 동원해서 자기를 주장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사실 아이들의 요구를 모두 들어줄 수는 없으니까 안 된다고도 해야 할 것 같은데 어머님의 고민이 큰 상황이에요. 일단 어떤 부분을 먼저 생각해 봐야 할까요?
네, 아이들은 떼쓰기 마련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시작하시면 어떨까요? 네, 좀 답답하신가요? 아이들은 떼쓰면서 성장합니다. 특히 가정 안에서의 생활에서 이제 5, 6세가 되게 되면 동네로 또 유치원으로 이렇게 생활 경험이 확장되어 가거든요. 그 안에서 관계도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 요구도 많아지게 되고 그래서 납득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무작정 자기 주장을 하게 되죠. 이렇게 떼쓰기가 점점 늘어납니다. 또 아이의 기분이나 상황에 따라서 이것이 오락가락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들께서 어느 장단에 이걸 맞춰야 해 라고 생각하시게 되는데 이 떼쓰기에도 반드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이유를 헤아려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십시오.
떼를 쓸 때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 설명을 조금 더 들어볼까요?
네, 떼를 쓰는 이유를요, 이렇게 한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본다면요. 하나는 먼저 아이들은 하고 싶은 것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걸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됩니다. 주어진 일도 빨리 해내고 싶거든요. 그런데 수행력이 모자라서 어른들의 도움이 없이는 잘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와달라고 조르는 겁니다. 도와주면 또 자기 맘대로 또 못할까 봐 또 그게 불안해서 떼를 부리고요. 이런 그 이유가 하나 있겠고요.
네.
또 하나는 아이들이 원하는 것은 많은데 기다리는 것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게다가 양보하는 것은 도대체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가 성장하면서 가족 안에서 또 친구들과 이렇게 지내다 보면 참아야 하고 양보해야 하는 상황이 점점 많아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라는 대로 되지 못하니까 기분 나빠지고 그러면 떼를 쓰고 이렇게 이제 그런 행동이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참고 인내하는 힘이 없기 때문에 떼쓰기 행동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의 이유를 조금 더 살펴본다면 대부분 부모님의 허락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나 건강과 안전과 관련해서는 부모님들이 통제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지를 하다 보면 아이는 그 상황을 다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보니 그런 제지하는 상황에서 머리로 이해도 안 되고 마음으로 받아들여지지 못하겠고 그런 떼를 쓰게 되는 겁니다.
사실 아이 입장에서는 떼를 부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해 주셨지만 대부분 부모님께서는 떼 부리는 버릇을 고쳐줘야 한다 생각하고 바로 훈육을 하시잖아요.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이가 막무가내로 울면서 떼를 부리면 뭐 엄마 마음은 얼마나 불편해지시겠어요. 또 난감하기도 하고요. 또 빨리 제지를 해야 되겠다, 훈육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좀 무리하게 대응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무리하게 대응하는 게 이제 엄마도 기분이 나쁘니 엄마도 짜증이 나서 짜증을 부리시는 거, 또 소리를 지르신다든가, 또 때로는 혼나 하면서 협박을 하신다든가, 또 어떤 다른 것을 대안을 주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해주신다거나, 또 심지어는 손찌검을 하시는 그런 행동까지도 보여주시거든요. 이렇게 무리하게 아이들의 버릇을 들이고 고치려고 하면 이것은 훈육이라는 이름을 쓴 부모님의 불편한 마음에 대한 표출밖에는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기 마음이 불편해서 떼를 쓰는 거나 엄마가 불편해서 그 마음을 아이에게 표현하는 거나 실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떼쓰기 행동을 받아주고 원하는 대로 해주는 그런 잘못된 지도가 무리하게 진행이 되다 보면 오히려 이게 아이들에게는 보상이 되기도 하고 강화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쳇바퀴 돌듯이 다시 반복되고 반복되고 이렇게 되죠. 저 역시도 지식을 갖고 마음 수양을 하고 아이를 길러도요. 아이들의 떼쓰기는 당연히 있었죠. 그래서 이것을 견뎌내는 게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 그리고 참 이것을 참아내기도 쉽지 않겠다. 뭐 그런 같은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
정말 도 닦는 기분으로 자녀를 키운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던데 그러면 떼쓰는 아이를 어떻게 훈육하면 좋을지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떼쓰기 행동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그렇게 이해해 주시라고 부탁드렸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떼쓰면서 성장하는 거고 이 과정에서 엄마도 함께 성장하는 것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떼쓰기 행동을 지도해 주실 때는요. 먼저 그 떼쓰는 행동의 이유를 먼저 헤아리시고 거기에 맞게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이유는 아이는 이제 내가 해보겠다고 떼를 쓰거든요. 혼자 하겠다고 고집을 부리는 경우라면 시간이 좀 들고 답답하고 좀 속이 터지시더라도 좀 지켜봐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것을 시도해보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전과 관련돼서는 절대 허락되지 않는 방식이긴 하지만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작은 성공감을 가져보는 것은 실은 아이들의 자존감 발달에 굉장히 유익하거든요. 그래서 이유 없이 이렇게 자기가 해보겠다 이렇게 했을 때에는 좀 기다려 주시고 그냥 놔두고 내버려 두어 주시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무작정 기회를 주고 기다려라 이게 아니고요.
네.
엄마가 시간 계획을 좀 세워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아침에 막 등원할 때 바쁘게 옷을 입고 신발 신고 나가야 되는데 아이가 자기가 해보겠다고 떼를 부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해보게 해주려면 어머님께서 좀 더 넉넉한 시간을 계획해 주셔서 아이가 이걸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두 가지, 너무 많은 것에서 고르려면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한두 가지 안에서 고를 수 있도록 선택의 범위를 정해주시면 아이는 그 안에서 굉장한 성장을 이뤄낼 겁니다.
그런데 앞서서 아이들이 이유가 없이 떼를 쓰는 경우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그냥 다 싫다고 떼를 쓰는 아이들이 있어요. 달래도 소용이 없고요. 말꼬리 계속 잡고 또 계속 짜증내는 행동이 쳇바퀴를 돌듯이 합니다. 그런데 그때 어머님들께서 아이를 존중한다는 마음으로 그 아이의 모든 행동을 공감해 주시고 다 위로해 주시고 그냥 거기서 끝내버리시면요. 아이들은 그것이 자기 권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엄마에게 힘 행사하기를 합니다. 점점 더 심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는 더욱더 견딜 수가 없어서 나중에는 굉장히 큰 갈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때는요, 떼쓰는 행동이 뭐 그렇게 커다란 다른 이유가 없거든요. 그냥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음. 네.
자기 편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엄마가. 그래서 기분이 불안하고 또 이런 욕구를 말로 잘 설명하고 싶은데 그런 논리적인 표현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떼를 부리는 겁니다. 이때 엄마가 화를 똑같이 내주시면 아이는 더 불안하겠죠. 그래서 이때는요, 부모님께서 떼쓰는 시간이 아닐 때 이 아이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 주시면서 즐겁게 놀이하는 경험을 많이 가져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가 아, 엄마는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는 믿음을 확실하고 굳건하게 갖도록 오랜 동안 이렇게 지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군요. 이유 없는 짜증에 대해서는 관계를 더 친밀하게 해서 사랑에 대한 확신을 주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엄마와 설득하기 위해서 하고 싶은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떼를 부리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원하는 모든 것을 갖게 하거나 하게 할 수 없잖아요. 아이들의 욕구는 무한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판단이 되실 때에는 단호하게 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각 거절하지 마시고요. 좀 생각을 해보시다가 한 1, 2, 3초 생각해보시고 아, 거절해야 되겠어 하신다면은 단호하게 거절해 주시고 절대 그 아이가 떼를 쓴다고 해도 그것을 철회하시면 안 됩니다.
음음.
또 떼를 쓴다고 야단을 치시지 말고요. 속상해 하는 아이의 권리를 인정해 주시고 그냥 무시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뭐 아주 적당한 위로 정도 해주셔도 괜찮고요. 아이가 실망하는 건 당연하거든요. 그러면 그 실망의 마음 정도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엄마가 거절하는 입장, 내가 왜 거절하는지, 그리고 네가 대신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이런 걸 말로 좀 표현해 주시면 아이가 시간은 좀 걸리지만 그 상황을 스스로 깨우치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잘 받아들이게 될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가끔 때로는 아이들이 신체적인 자해행동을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가끔 TV 같은 데 보시면 아주 극단적인 사례 같은 게 많이 나오는데요. 자기 얼굴을 막 때리는 아이도 있고 벽에다 머리를 부딪히기도 합니다. 이때는 속상한 마음을 인정해주고 다칠까 봐 걱정이 돼서 그냥 다 들어주시거든요. 그런데 뭐 그 지적장애를 갖고 있다거나 자폐 증상을 갖고 있는 아이들, 그래서 그 통증에 대한 역치를 잘 못 느끼는 아이들 외에 일반적인 아이들이 이렇게 하는 행동은요, 한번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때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언어적인 표현으로 자기 욕구를 드러내도록 꼭 가르쳐 주셔야 돼요. 바로 이때가 만 5, 6세가 언어적 그 폭발기로서 자기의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걸 배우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렇군요. 이 떼쓰는 행동이 자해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니까 가볍게 볼 만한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자녀의 떼쓰기 행동으로 고민하는 부모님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말씀해 주실까요?
네, 떼를 쓴다는 거는 자기 욕구가 생기는 거고 자기 의견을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관계 속에서 주도하고 싶은 겁니다. 이것은 성장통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아이 혼자 겪게 하지 마시고 엄마가 도와주셔서 이것이 고통과 트라우마로 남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잘 성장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로 전환해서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어머님들 양육하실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이들이랑 떼쓰기 행동하면 이때 어머님께서 아, 내가 내 아이의 발달을 잘 이해하나? 아이의 생활을 잘 관찰하고 있나? 아이를 존중한다고 하면서 너무 판단 없이 다 허용하고 있지 않은가? 또 무조건 안 된다고 했다가 또 아무 생각 없이 요구를 들어주지는 않나? 이렇게 한번 어머님 스스로의 양육 태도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귀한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떼쓰는 자녀를 양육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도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순천제일대학교 유아교육학과 강숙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